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황지영입니다. 오늘까지는 삼십 도 가까운 더위에 대비해서 나오시기 바랍니다. 하늘은 구름 많다가 점차 흐려지면서 자외선 지수는 높음 단계 예상되고요. 미세먼지는 보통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지난주 후반부터 삼십 도를 웃도는 더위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오늘도 어제보다는 기온이 조금 내려가긴 하겠지만 전국이 삼십 도 가까이 오르겠습니다. 하지만 내일부터는 전국에 비가 내리면서 더위가 한풀 꺾일 것으로 전망됩니다. 맑은 하늘의 대기는 더욱 건조해지고 있습니다. 현재 호남과 경남을 제외한 전국 곳곳에 건조주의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내일 비가 오기 전까지는 대기가 매우 건조할 것으로 보이니까 산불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오존 지수는 서울, 경기와 영남 지역에서 나쁨 단계까지 오르겠습니다. 이 지역분들은 오존이 강한 두 시부터 다섯 시 사이에는 외출을 좀 자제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현재 위성 영상 보시면 전국에 가끔 구름 많은 하늘 보이고 있고요. 서쪽에서 구름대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전국에 점차 구름이 많아지겠습니다. 오늘은 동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다가 점차 서쪽에서 다가오는 기압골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 나절 예보로 알아보겠습니다. 전국이 점차 구름 많다가 저녁부터 흐려지겠고 서울 이십구 도, 춘천 삼십 도까지 올라 덥겠습니다. 오늘 아침까지 동해안에는 안개가 짙게 끼겠고 낮 기온 속초, 울진 이십이 도로 선선하겠습니다. 늦은 밤 서해 오 도부터 비가 시작돼 내일은 전국으로 확대되겠습니다. 광주 이십팔 도, 대구 삼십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오늘 서해상에서는 점차 흐려져 비가 내리겠고요. 물결은 남해상에서 다소 높게 일겠습니다. 비는 내일 새벽에서 아침 사이 전국으로 확대되겠고요. 늦은 오후 중부지방부터 그치기 시작해 늦은 밤에는 전국 대부분 지방에서 그치겠습니다. 또한 목요일과 금요일 사이에는 제주도와 남해안에 비 소식이 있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
보이지 않아 걱정인 미세먼지, 알 수 없어 더 불안한 우리 집 공기 상태. 현명한 엄마라면 알 수 없던 우리 집 공기 상태를 확인하고 관리합니다. 실내 공기와 에너지 관리의 새로운 시작, 에어가드 K.